이거는 이제 뉴에라 얼반 백팩이라고 해서 뉴에라키즈 얼반백팩. 어, 초등학생, 초등학교 입학 기념으로 받은 가방이에요. 잘 보이나요? 그래서 이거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이렇게 실내 주머니랑 같이 세트로 선물을 받았어요. 이거는 수납력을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 보시면은 그냥 딱 보기에도 수납력이 정말 많아 보여요. 음, 이렇게 보면은 모자 모양의 어, 가방이, 미니 가방이 있는데 여기도 이제 수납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죠. 가방에 매달아 놓는 액세서리예요. 뭐 동전이라든지 아니면 뭐가 좋을까요? 이제 아이들이 좋아하는 그런 거를 넣을 수 있겠죠? 그리고 가장 넓은 칸을 살펴보면은 가운데에 칸막이가 하나 있고요. 앞쪽에 보시면 주머니, 자크로 되어 있는 주머니가 하나 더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름을 쓸 수 있는 것도 있고, 어, 이게 이제 중간 주머니를 볼게요. 중간 주머니도 이렇게 이쪽에 있는데 수납력이 진짜 많아요. 네, 수납 공간이 진짜 많아요. 보시면 어, 이게 검정색 가방이라서 <laughs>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중간 주머니 안에도 천으로 되어 있는 칸막이가 많이 있어서 구분해서 물건을 담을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총 몇 칸이냐면 중간 주머니만 지금 하나, 둘, 셋, 넷. 엄청 많죠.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잘 나뉘어져 있어요. 그리고 제일 앞주머니에는 어, 자주 쓰는 거라던가 가벼운 거를 넣을 수 있게끔 되어 있는 작은 주머니가 또 붙어 있고요. 이거는 이제 뉴에라키즈 얼반 백팩의 태그예요. 보시면 음, 상품명, 뭐 가격, 제조사, 제조국, 수입원 이런 식으로 적혀져 있고요. 그리고 이게 이 가방에서 제가 제일 좋았던 점은 뒷면인데요. 보시면 되게 폭신폭신해요, 여기가. 또 메쉬 원단이라서 이제 활동량 많은 초등학생 남자 아이들이 땀을 많이 흘렸을 때도 좀 이런 더워 보이는 그런 재질이 아니고 좀 통풍이 될 수 있는 그런 메쉬 재질로 가방이 무겁더라도 무게를 좀 분산시켜주고 어, 부담이 덜 될 수 있도록 이런 폭신폭신한 재질을 등받이에 붙여놨어요. 그래서 이건 제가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 음, 끈도 보시면은 다 메쉬 원단이라서 통풍이 좀 잘 되겠죠? 이거는 이제 어두운 곳에서 반짝거리는 걸 뭐라고 하죠? 네, 그런 거고, 음, 뉴에라 마크가 또 있고요. 끈 같은 경우에는 좀 치렁치렁한 느낌이 들 수 있는데 <clears throat> 이거는 이제 돌돌돌 말아서 여기 고무줄이 있어요.
어머, 네, 저도 이거를 <laughs> 처음이라 갖고, 아, 이렇게 해서 이 고무줄을 내리면 돼요. 아! 네, 여기 보시면 치렁치렁한 끈을 똘똘똘 말아서 여기 고무줄에다가 묶어놨어요. 이쪽에 보시면은 여기는 깔끔해졌고 여기는 아직 끈이 길게 남아있죠? 여기도 이제 똘똘똘 말아서 여기 고무줄에다가 끼워주시면 돼요. 자, 이거는 이제 책가방은 다 살펴봤고요. 그리고 같이 세트로 온 실내 주머니인데요. 여기도 보시면 앞에 주머니가 있어요. 따로 자주 꺼내는 물건을 담을 수 있고, 또 여기서 제가 하나 또 마음에 들었던 게 이렇게 속주머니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초등학교를, 첫 아이를 초등학교를 처음 보내는 거라 잘 모르겠는데 모든 실내 주머니가 다 그런지는 잘 모르겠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속주머니가 있어서 겉에 가방은 냅두고 음, 속주머니만 빼서 빨면 돼요. 너무 편하겠죠? 모든, 음, 대부분의 실내 주머니가 그런지 안 그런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아, 요즘엔 이렇게 나오는구나 하고, 음, 다시 이제 세탁을 하고 넣을 때는 찍찍이로 착, 착 붙여주시면 되고요. 여기도 착 붙여주시고 여기도 착 붙여주시면 돼요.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음, 이렇게 될 수, 여기 끈이 좀 길게 있어요. 이거는 어깨에 멜 수 있는 끈이겠죠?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뒷면도 보시고, 무게는 글쎄요, 저는 썩 가볍다라는 것은 못 느끼겠어요. 그냥 들었을 때 뭐 지금은 아무것도 책이나 이런 걸 안, 아무것도 안 넣었기 때문에 음, 많이 가벼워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느 정도 무게감은 좀 있는 것 같아요. 여기에 이제 책이랑 뭐 필통이나 이런 거를 넣었을 때 좀 더 무거워지면 아이한테 어깨에 무리가 될까 조금 걱정이긴 해요. 그래도 뒷판에 보시면은 이렇게 폭신폭신하게 되어 있어서 그나마 다행인 것 같아요. 뭐 무게 같은 경우에는 느껴지는 개인차가 있으니까 음, 제 말을 그냥 참고로만 해주시고, 자, 가방과 신발 주머니. 이번에 초등학교 입학하는 첫 아이의 가방을 선물 받아서 리뷰를 한번 해보았어요. 가방을 선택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그러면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